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 또 다른 하울을 가지고 왔습니다. 저번에 아직 시킨 게 다 안 왔다고 했는데 그 이후로도 또 시킨 게 꽤 돼가지고 일단은 파츠 먼저 진주 이렇게 여러 가지 모양이 섞여 있는 이런 spangle을 주문했어요. 인스타에서 이런 spangle을 올린 네일을 봤는데 너무 귀여워가지고 이렇게 섞인 거 하나랑 이렇게 꽃 모양만 들어있는 거랑 이렇게 별 모양까지 주문을 했어요. 이 별 모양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. 색깔도 너무 마음에 들고 이거 세 개 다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요. 제가 그래서 저번에 유리알 네일 했던 거 그 필름을 살짝 갈아내고 그 위에다가 이렇게 그냥 대충 한번 올려봤는데 이런 느낌을 낸 네일을 하고 싶어가지고 일단 대충 한번 올려봤어요. 비슷하게 이런, 이거 뭐라 해야 되지? 약간 지우개 커팅해놓은 것 같은 그런 거 있잖아요. 그런데 이것도 여러 가지 무늬가 섞여 있는 아이입니다. 그리고 제가 이렇게 된 스마일을 주문을 했는데요. 스마일이 너무 다 얼굴이 약간 찌그러지고 커팅이 제대로 안 돼서 그런 건지 약간 애매하지 않나 싶은데 또 그냥 써야죠 뭐. 또 이제 이런 진주 모양의 이거는 리본, 그 다음에 하트 이렇게 주문을 했어요. 리본 모양, 그냥 아이보리 색깔 리본 모양 하나 주문을 했고요. 근데 이게 되게 커서 다른 손가락은 조금 너무 큰 사이즈라 엄지에만 사용해야 하지 않을까? 이거는 이제 여러 가지 색깔 섞인 하트. 그 다음에 이거는 그냥 아이보리색만 있는 하트고요. 한 봉지는 이렇게 여러 가지 색깔 섞인 걸로 주문을 했어요. 어, 너무 귀여워. 그 다음에는 또 진주인데요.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요 하트 진주랑은 다르게 좀 크고 색깔도 여러 가지 들어있는 이거 하트 프레임이랑 하트 진주를 여기다 한번 올려봤어요. 딱 맞는 사이즈는 아니어서 밑에 조금 젤을 많이 쌓고 그 위에다가 올리긴 했는데 그래도 음, 귀여운 것 같아요. 그 다음엔 이건데요.
하트 모양인데 이거는 별 모양, 하트 모양, 이렇게 젤리같이 생긴 아이예요. 어, 너무 귀여워. 저는 조금 더 클 줄 알았는데 받으니까 딱 제가 선호하는 사이즈여서 어, 이거 너무 귀여워요. 얘는 별 모양. 별 모양도 너무 귀엽고 별 모양보다는 하트 모양을 더 많이 쓸 것 같아서 그렇게 주문을 했습니다. 그리고 아, 저번에 제가 주문했다고 했던 그 얼음 파츠가 드디어 왔어요. 이게 진짜 뭐 제일 먼저 시켰던 건데 진짜 오래 걸렸어요. 그래서 저번에 오로라 네일 할 때 같이 쓰고 싶었는데 못 썼던 그 파츠입니다. 또 이제 추워지면 또 활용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오, 실물이 너무 예뻐. 아, 그 다음은 또 이제 하트인데요. <laughs> 너무 비슷한 걸 많이 시켰어. 이제 파스텔 톤의 색깔로 되어 있는 하트. 너무 귀여워요. 그리고 이거는 어, 진짜 너무 <laughs> 받아보고 너무 귀여워가지고 곰돌인데 진짜 조그만, 아, 이렇게 초점이 안 맞냐? 손톱에 올리면 진짜 사이즈가 요 정도? 얘는 그냥 지퍼백이 아니라 이런 플라스틱 백에 들어있어서 까면은 보관이 어려울 것 같아가지고 제가 지금 통이 없어서. 그 다음에 제가 곰돌이랑 갑자기 스마일에 꽂혀가지고 얘도 곰돌인데 이제 얘는 좀 되게 큰 사이즈의 곰돌이입니다. 발에 하트도 있어요. 귀여워. 올리면 요런 사이즈? 마찬가지로 이것도 엄지용으로 샀습니다. 그리고 또 곰돌이. 제가 저번 영상에서 곰돌이 파츠 만드는 그 몰드를 구매를 해가지고 보여드렸었는데 저번에 이거 유리알 네일 할 때 곰돌이 파츠를 만들어서 올리려고 했거든요. 근데 그 몰드를 아무리 찾아도 찾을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아, 내가 이렇게 뭐 택배 쓰레기 버리면서 같이 딸려서 버렸나? 하고 아무리 찾아봐도 없길래 아, 내가 버렸나 보다 하고 이 곰돌이를 주문을 했는데 그 이후에 이제 몰드를 다시 찾았어요. 아마 이 곰돌이를 먼저 쓰고 저 몰드를 쓰지 않을까. 그다음에 제가 조금 연장해서 손을 좀 손톱 길게 하는 거를 많이 안 좋아한다고 하기는 그렇고 불편해서 잘 안 하거든요. 손이 길어 보이고 너무 예쁜데 근데 이제 이렇게 스틸레토 쉐입이나 아몬드 쉐입 같은 걸로 연장을 해서 좀 예쁘게 블링 블링하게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반짝반짝거리는 그런 파츠를 주문을 했어요. 한 컬러당 두 개 모양의 파츠가 들어있는데요. 너무 예뻐요. 색깔도 그렇고. 그래서 올리면 이제 조금 긴 손톱에 연장을 하고 해야겠죠? 아무래도.
올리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. 얘도 너무 예쁘고. 다음은 대리석 무늬에 큐빅이 하나 딱 박혀있는 그런 파츠예요. 그냥 무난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판, 아까 요 판매자가 같이 판매를 하길래 그냥 같이 주문을 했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반진주 여러 가지 사이즈 들어있는 걸로 주문을 했고요. 그 다음은 아, 요런 가위를 또 하나 주문했습니다. 필름지 자르거나 할 때 좀 예쁜 가위를 쓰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. 또 다음에는 이만큼 한 셀러한테서 이렇게 많이 시켰어요. 처음으로 이 스마일 꽃 여러 가지 컬러라고 박혀있는 거랑 흰색이랑 같이 주문을 했습니다. 귀엽죠? 이렇게 올려도 너무 귀엽고요. 요것도 아마 삼십 개씩 들어있었던 아이들인 것 같아요. 그다음에는 이렇게 생긴 꽃인데 올리면 이런 느낌? 리본인데 저번에 샀던 리본들보다 좀 큰 리본이에요. 매트한 광이 나는 리본이고 엄지 아닌 손에 올려도 부담 없는 사이즈라서 딱 좋은 사이즈 같아요. 그 다음에는 이건 또 하트인데 아, 하트 왜 이렇게 많이 시켰지? 이런 사이즈. 그 다음에는 이거는 약간 얼음스톤 같은 느낌인데 어, 저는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사진보다 실물이 훨씬 예쁜 것 같아요. 조금 싸구려 느낌은 있긴 하지만 그래도 이 파란 광이랑 이 스톤 위에 커팅이랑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어, 그래서 너무 마음에 들어요. 너무 예뻐. 또 리본인데 얘는 약간 클레이같이 생긴? 아까보다는 작은 리본. 그다음에는 체인을 하나 주문을 했고요. 그리고 또 하트인데 이제 얘는 너무 예뻐요, 실물이. 뒤에 커팅이 그냥 삼각이 아니라 이렇게 주름 삼각이어가지고 앞에서 봤을 때도 이렇게 빛 반사되는 부분이 많아서 그냥 하트보다 훨씬 예쁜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는 그냥 별.
조그만 별이에요. 그리고 얘는 또 하트네요. 쬐끄만 하트. 약간 요렇게 같이 쓰면 또 예쁠 것 같아요. 하트 쪼꼬미, 곰돌이 쪼꼬미 있고, 이것도 하트인데 가운데가 뻥 뚫려있는 그런 하트고요. 아, 얘도 너무 귀엽더라고요. 얘는 너무 조그만데 사실 제가 사이즈를 제대로 체크하고 산 게 아니라 사진만 보고 담았는데 이렇게 작은 사이즈일 줄 몰랐어요. 너무 작은데 또 그래도 너무 귀여워요. 곰돌이랑 또 같이 써도 예쁠 것 같고, 얘도 하트인데 이런 무늬가 있는 하트예요. 하트는 이게 끝인 것 같고요.